온누리 상품권 부정유통 근절! 온누리 상품권 부정유통 근절! 황금시장, 황금시장 화이팅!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연인과 또 지역 상권을 살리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행복한 우리 황금포차 시즌2 정말 많은 분들이 오고 있습니다. 불금불토 황금시장은 여러분들이 살려주셔야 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미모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우리 까먹는 과일 젤리, 저도 이게 궁금해요. 어떤 건지 이렇게 직접 다 이렇게 포장하고 이렇게 가볍게 먹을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 과즙 40%로 만든 거고요.
예예.
맛있습니다.
6,000원. 와, 두 팩 하면 할인해서 10,000원입니다. 냄새가 틀리네. 이 장떡 냄새가 야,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지금 뭐 꼬지도 많이 만들고 있고 오늘 장떡 한 장에 3,000원입니다.
예, 카드 됩니다. 오늘 카드 되고 오늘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이게 정성이 보입니다. 사장님, 요 우리 장날에 참숙구 요 장사한 지는 얼마 되셨어요?
6년 됐습니다.
6년. 이게 약갑니까? 네. 야자 대추.
저는 한국의 전통 쌀가루로 전통 디저트를 만들고 있고요.
쌀가루로 예예.
얘는 그냥 일반 과자고 얘는 상투 과자인데 쌀가루로, 김천에서 나오는 쌀로 쌀가루로 상투 과자를 만든 거고요.
예예. 예. 쌀가루. 쌀로 홍보 좀 해주세요.
저는 그 김천과 경북 지역에서 나는 로컬 과일과
예. 로컬 과일, 예.
수제잼을 만들고 있는데요.
예.
제가 직접 농사지은
농사지은 무공해, 예.
단호박으로 잼을 만들었고요.
예.
이거는 지금 가을에 겨울에 먹을 수 있는 설화복숭아로 만든 설화복숭아 잼.
예, 예.
요거는 애플 카라멜 잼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직접 비정 농사지은 농산물에 비정제 원당 소량만 넣고 만들었어요.
황금포차 새마을 우리가 또 이 정신이 딱 있습니다. 황금포차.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 분이 결혼을 한 지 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국물 저희는 홍합탕도 있지만 짬뽕밥 추천드립니다.
국물. 예. 예. 짬뽕밥.
얼큰합니다.
예. 벌써. 어휴, 맛있겠다. 우리 사장님이 경력이 대단하네. 불도. 상인의 회장님답다. 뭐 좀 있으면 양념축제도 있고 바쁩니다. 우리 회장님. 예. 점점 더 지금 멋있어지고 있는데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날씨도 추워지고 하는데 많이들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황금시장에서 이런 축제도 행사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좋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황금시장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황금시장 상인의 우리 회장님의 정말 마음이 담긴. 자, 오늘은 또 특별히 나도 타고 싶어. 아이들 몫입니다. 지금 우리 스태프들이 지금 타고 있지만 안 보고 나빠요. 아, 알겠습니다. 인상만 보겠습니다. 일단 시장 근데 통닭이 어디 저기 있을까요? 아, 들어올 거고 튀기고 있고. 꼬지는 좀 이따가 지금 판매가 되나요? 아니면 지금 사 먹을 수 있나요? 예, 우리 사장님 얼굴만큼 인심 좋은 우리 시장 통닭 많이 이용해 주시고 오늘 다 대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생은 고기서 고기다. 황금시장 족발, 왕족발 우리 중짜 많은. 야, 벌써부터 우리 사모님이 냄새 맡고 여기 왔구나. 야, 오늘 뭐. 예, 맛있게 드십시오. 사장님 오늘 우리 족발. 아, 정말 윤기가 짜르르합니다. 예, 먹고 싶어요. 예.
저희는 야채 족발로 일반 족발이 야채 족발로 신랑이 열심히
예. 예.
아, 요 한 팩이 얼마죠 지금? 한 팩에?
대짜는 거의 15,000원.
대짜 15,000원. 김천 시내 안 빠지는 데가 없습니다. 야, 오늘 뭐 닭강정, 간장밥, 똥집, 프라이드, 쫀득이, 약강정. 야, 벌써부터 손님들이 줄을 서고 있네요. 어떻게 오셨어요? 알고 오신 거예요? 노랑머리 닭강정? 어떻게 사장님 인상이 좋아서? 아, 배가 고파서. 배가 고파서. 배가 고플 때는 이거 뭐지? 어제 대충 먹어보니까 맛이 어떤가? 아직 안 먹었어요. 야, 떡볶이. 야, 이 보는 양념이 죽이네 여기는. 야, 비밀이지 그거는. 양념이 여기 맛에 그인데 비밀이구나. 아, 손이 굉장히 바쁩니다. 떡볶이 오늘 예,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지금 주문하시면 30분 기다려요. 아직까지 여러분들 30분 기다리면 튀기면 바로 됩니다.
튀김은 바로 되지만
아, 우리 오빠께서
매콤하면서 달다.
달고 계속해서 땡기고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알겠습니다. 네, 피부가 너무 장난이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우리 밑에 있는 아빠도 네, 좋습니다. 오늘 대박 나기를 바라겠고. 주전부리가 아니네. 아, 저도 이거 많이 봤거든요. 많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야, 이게 중독되더라고 이 맛이. 야, 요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저희가 기본 식혜랑 예, 단호박 식혜는 많이 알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다시 개발해서 만든 건데, 예, 한방 쌍화 식혜, 그다음에 새콤달콤한 유자 식혜, 그다음에 여성분들한테 좋은 비트 식혜, 그리고 요거는 저희 식초 음료, 예, 홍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식혜, 단호박. 예. 개발한 거예요? 예. 오. 예. 예. 아, 식초로 된 음료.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홍초인데 저희가 몸에 더 좋은 재료들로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쌀누룩으로 만든 요거트인데 비건용, 채식주의자용 요거트.
요거트. 아. 오, 채식주의자.
예.
오, 다이어트에 좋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우유에서 만든 게 요거트라, 그러니까 채식주의자들은 요구르트를 못 먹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이게 쌀누룩으로 만든 건데 이게 지금 일본식 단술이에요.
아, 일본식 단술.
예, 요 단술에서 우리나라 식혜가 나온 거예요.
야, 사장님은 뭐 이걸 연구하는 박사님 같아요, 느낌이.
예, 이 발효 음식을 많이 제가 오래, 예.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많이 김천시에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어때요? 맛있습니까? 아이고, 아시는 분이네. 모른다니. 예, 요즘 어디 계시는가 싶은데 뭐 먹는데 다 돌아다니고 계시네. 요즘 음악 안 합니까, 사장님? 하고 있는데 오늘 일단 오늘 하루 대박 나기를 바라겠고, 예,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예, 벌써 손님들 많이 오시네. 동원천정기는 뭐 다단계네, 다단계.
좀 많이 드시고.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농어촌 식당 화이팅!
어떻게 봐요?
아, 여기 만났다고 맛집이라고 소문났다.
아, 맛집이라고 벌써 소문났어요. 이야, 너무 좋습니다. 오, 맛집.
맛집!
좋습니다. 우리 사장님, 사모님. 한 마리 튀김. 아기도 한 마리 튀김 안 하네. 10,000원밖에 안 하네, 사장님. 야, 순살 튀김 좋습니다. 야, 그리고 요 맛이 어떤가 한번 궁금합니다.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예, 아유. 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구 순살 튀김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담백하고 입에서 쪼르륵 녹습니다. 할매들 좋아.
가자야.
할매들 과자. 와, 평상시에 못 보던 과자들이 굉장히 많네, 여기. 눈깔 사탕도 있네요, 사장님. 눈깔 사탕. 예. 사장님, 여기 과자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여기. 요거 하고. 요거는
옛날 황금 과자.
어디에 있습니까? 요 황금시장 안에.
여기 황금시장
예, 황금시장 안에 황금과자 우리 몇 년 동안?
시장이 여기
한 20년. 20년 동안. 오늘도 뭐 어디 개신했어요.
네, 계셨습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
두 개.
이야, 벌써부터 오늘. 야, 오늘 이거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
저요. 아,
아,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똥집, 김밥.
똥찌, 김밥. 아, 맞아. 아, 이거 직접 다 집에서 만들어서 오신 겁니까?
네네네.
야, 굴이 또 남자한테 그렇게 좋잖아요.
네. <laughs>
오늘 오신 여러분, 청산골로 바로 오십시오. 여기는 찌짐에 굴을 넣어서 오늘 먹기만 해도 기분이 행복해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확 듭니다. 야, 고기는 석쇠입니다. 석쇠에 구워야지 제맛이지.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박군이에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나도 고향이 농소인데 농소 어딥니까? 예. 전기구이 통닭부터 오뎅, 소주, 맥주. 여기 주 메뉴가 포장도 되고 주문도 되고, 예, 주위에서 많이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벌써 없네. 야, 정말 애가 없으면 내가 내려타고. 얘들아, 조금 있으면 여기 많이 이용해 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황금포차 시즌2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돈 많이 쓴다.
이야, 아니 일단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사진이요? 아, 핸드폰으로?
야, 오늘 사장님 뭐 사셨어요? 가면 혼나주실 건데 조금 이따가 이벤트가 있습니다.
추억 쓴다 오늘.
오시면 선물도 드리니까, 예, 가지 마시고 즐기시고. 어디 이게 얼마예요 이게 지금? 10,000원인가 내 걸레. 요것도 탈 것 같은데. 예, 친구들한테 얘기해서 많이 오라고 얘기해줘.
야, 카메라도 있는데?
예. 카메라도 찍잖아. 잘 나와야 돼. 어느 초등학교, 어느 초등학교? 김천서. 다 김천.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김천을 대표하는 우리 디스코 장부 우리 김기정 원장님께서 오늘 황금포차 시즌2 방문해 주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황금시장에 이런 좋은 행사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즐겁게 보내세요.
예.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직접 이곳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신 분들이 추억도 남기고 황금시장 옛날의 전통을 한 번 더 살리시고 다음 주 금토는 우리 황금시장 김장축제가 있습니다. 김장 양념축제 다음 주 금토입니다. 많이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방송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황금포차 시즌2 여러분들의 사연과 여러분들의 또 참여를 위해서 보이는 라디오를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라든지 추억이 있는 사연들을 안내부서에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여기에서 직접 여러분들이 원하는 노래를 틀어드립니다. 소중한 사연 한 곡 한 곡들을 담아서 저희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우리 황금포차 이용하면서 가족들하고도 좋은 시간이 되고 추억을 남길 수 있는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랬네, 영수증을.
오, 당첨! 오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드시는 음식은 분리수거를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식해도 될까요? 예. 아, 여기 와서 좀 시식 한번 해보세요. 사랑합니다. 황금시장 포차 시즌2 화이팅! 2,000원. 아, 이거 1,000원 하나 더 드릴게요. 예, 추워 보이셔가지고 2,000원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뭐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양념축제 있거든요. 예, 좀 많이 홍보해 주셔서, 예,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예, 고맙습니다. 이분이 김천에서는 외모로 봐서는 어쨌든 굉장히 많이 올 것 같아요. 이렇게 여성분들한테 호감을 주는 얼굴. 예. 자, 현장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상품권이 끝나고 나면 저희들이 또 현장에서, 야, 오늘 그 아빠가 참 자상한데 제 기분입니다. 오늘 1,000원 할인권 하나 저쪽에 우리 복돼지 식육식당 이용해 주시면 거기도 뭐 많더라고요, 먹을 거리가.
빠져섰어요.
빠져섰어? 시간이 나신 거예요, 금요일날? 일부러 냈습니다. 아, 회장님, 죄송합니다. 어디 회장님, 상인회 회장님 예전에 하셨어요. 예.
이거 다 찍어주시고. 안녕하십니까.
예.
자, 지금부터 물러서지 마시고 박수! 박수! 테이블에서 오른손 들어주시고 돌려서 자기 테이블에서 이분이 제일 열정적이고 멋있고 우리 황금포차를 사랑한다 한 분만 찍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찍었죠? 그분만 일어서세요. 그분만. 아, 좋아. 좋죠. 이야, 와, 소리 질러! 야, 3초, 2초, 1. 예, 댄스, 댄스. 아, 오, 오, 야, 야, 오, 됐어. 야, 3번, 3번. 야, 아, 3번은 무대기로. 아, 야, 에이, 예, 됐어. 자, 응원해주세요, 여러분들. 응원해주시고. 자, 첫 번째 이기는 팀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진 사람은 요 참가상이 있습니다. 자, 준비. 자, 응원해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셋. 하나, 둘, 셋! 야, 막상막하! 야, 오! 하나, 둘, 셋! 야, 이쪽은 졌어. 예. 준비! 하나, 둘, 셋! 아, 빅이벤트! 아, 그레이스! 어떻습니까?
It's good.
그거, 이 중에 결혼을 한 다음에 한국 사람 괜찮습니까?
네.
한국 사람, 어떤 사람? 어때? 세 가지 조건.
What do you want to
이런 사람이면 결혼하겠다.
Handsome,
예.
Kind.
kind, 친절한 사람.
Kind. 아, 친절한 사람. 두 번째.
Second, funny, 재밌는 사람.
Funny.
재미는, 친절하고 재미있고. 이 통역이 있어서 세 번째.
Handsome.
잘생기고.